가난해도 지위가 없어도 걱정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성령께서 여기 있는 대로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 하나님의 권세를 받아요. 여러분, 여기 권능은 체력, 금력, 지력, 그리고 여러분 물력. 그러니까 지식이 있으면 지력이에요. 체력이 있으면 체력입니다. 권세가 있으면 권력이에요. 물질이 있으면 이건 물건인데요, 재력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것 가지고 여기서 거론하지 않았어요. 먼저 하나님의 권세를 주세요. 하나님의 권세. 여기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 주시는 특수한 권세를 말합니다. 자, 저는 항상 생각하지만 여러분들 저 행길에 교통순경들이 참 이렇게 수고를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과속으로 달리고 하면 차를 세워요. 어떻게 세웁니까? 손가락 하나 가지고 하면 쫙 서요. 난 그 손가락을 보면서 아니 이게 무슨 힘이 있다고 <laughs> 그 큰 차를 세우고 또 손가락이 또 가라고 하면 또 가는 거예요. 또 방향도 저쪽으로 하면 저렇게 가는 거예요. 그게 뭐냐? 교통순경의 권세의 권세. 예? 여러분, 손가락이 더 크고 건강하고 체력도 크고 그런 청년이 아무리 손가락 열 손가락 가지고 다 해봐도 자전차 하나도 안 서요. 한 대 얻어맞지 않으면 다행이에요. 응? 그러나 교통순경은 순경의 권세가 있는 거예요. 저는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한 것이 뭐냐? 주여, 순경은 차나 세우고 하지만은 여러분과 나는 마귀 귀신도 오고 가고 마음대로 귀신에게 명하라고 주님 말씀하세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라 그랬습니다. 응? 병든 자에게 손을 얹고 병을 물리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말한 대로 하나님 복을 주겠다고 잠언 13장 2절에 사람은 입의 말로 복록을 누린다. 손발력으로 복을 누리는 사람도 있고 머리 지혜로 복을 누리는 사람도 있지만은 하나님 이것저것 없어도 말로 복을 주시네요. 하나님이 말로, 응? 입의 말로 복록을 누립니다. 오늘 이후에 여러분 결심하세요. 절대 나는 부정된 말 하지 않겠다. 못한다, 안 된다, 틀렸다, 망했다, 남 욕하는 거, 저주하고 미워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것은요 스스로 망하게 하는 거예요. 성경에 원망하지 말라, 그래야 멸망을 피하리라. 저주하지 말라, 저주하면 그 저주가 자기에게 임한다.
성경에 우리에게 얼마나 많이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무조건 손이 축복의 손이 되시기 바랍니다. 응? 자, 오른손 한번 들어보세요. 복을 받을 손인가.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기 전에 오늘 이 손 전부 다 복된 손입니다. 일단 예배에 참석하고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이미 복이 임했어요. 예? 자, 우리 여러분 손이 복된 손 감사합니다 하고 한번 들어보세요. 할렐루야. 예? 여러분이 축복받았어요. 이제 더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응? 이제부터 중요해요. 지나간 날은 지나간 수표. 그래서 사람이 책을 세 권 쓴다고 해요. 과거라는 책을 쓰고 현재라는 책을 쓰고 미래라는 책을 쓰는데, 이게 수표와 같은 비유로 말해서 과거는 뭐냐? 과거는 시효 지난 수표예요. 여러분, 시효 지난 거 한 추럭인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1억짜리 한 추럭이라도 하나도 일전 가치도 없어요. 써먹지 못해요. 시효 지난 거. 과거는 시효가 지났어요. 성공 실패 다 지난 거예요. 그리고 미래는 약속어음과 같은 수표예요. 약속음. 약속어음은 두고 봐야 알아요. 뭐 어떻게 화폐 계획이 일어나면 그 못 쓸 수도 있는 거고. 그런데 현재는 뭐냐? 현찰과 같아. 현찰. 현찰은 뭐 음식을 사든지 전자제품을 사든지 가구 기명을 사든지 집을 사든지 땅을 사든지 옷을 사든지 현찰은 맘대로 하잖아요. 여러분, 오늘 현재는 여러분에게 주신 현찰의 축복입니다. 예? 현재를 기뻐해야 돼요. 과거 때문에 절망하면 안 되고 미래 때문에 왜 미리부터 걱정해요? 예? 여러분 태어날 때 빈손으로 와서 오늘까지 살았는데 하나님이 여러분 앞으로도 예비하는 거 가지고 살게 해주셨는데 그것을 자꾸 걱정하면은 제 수명이 못 살고 죽어요. 오늘부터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세요. 이 목사님이나 저나 매일 사람 앞에 서니까 눈치 보는 데는 도가 트어 있는데요. 이렇게 얼굴 보면 아예 성령이 충만한 분도 있고 근심 걱정이 충만한 분도 있습니다. 예배 드리면서 무슨 걱정이 그렇게 많아가지고 그거 여기서 안 고치면 어디서 고치겠어요? 주여 고쳐주시옵소서. 주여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성령이 임하시면 돼요. 성령이 임하시면 됩니다. 성령이여 강림하소서. 성령이 임하시면 다 해결돼요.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는 안 해도 못해도 실패해도 성령님은 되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정말 하나님 앞에 사명자로 그릇을 쓰게 된 거 감사하면서 우리 미가엘 찬송 220장 더러운 이 그릇을 주님 쓰시려고 내 이름 불러주시니 그 은혜인가, 우리 같이 부르겠습니다. 박수하면서 부르겠습니다.
더러운 이 그릇을 주님 쓰시려고 내 이름 불러주시니 이 어이 은혜인가. 되지 못하고 된 줄 알다가 쓰러진 이 몸은 빈손 들고 십자가 앞에 무릎 꿇어 싸우니 오 내 주님 이 마음에 좌정하여 주소서. 더럽고 추한 그릇이 깨끗함을 입어서 성전에 기물이 되니 이 어이 은혜인가. 세상을 따라 방황하다가 실패한 이 몸을 두 손 들고 주님 우러러 못자국을 만지오니 오 내 주님 죽도록 충성하게 하소서. 나무어 주님 들어야 기뻐하시리까. 나무어 주께 드려서 이 은혜 갚으리요. 넘쳐나도록 축복하시고 사랑하신 주님께 순종하며 주님 것으로 살아가게 싸우니 주님 다시 오시 내 이름도 부르소서. 이름도 우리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부르겠습니다. 더러운 이 그릇을 님 쓰시려고 내 이름 불러주시니 이 어이 은혜인가. 되지 못하고 된 줄 알다가 쓰러진 이 몸을 빈손 들고 십자가 앞에 무릎 꿇어 싸우니 오 내 주님 이 마음에 좌정하여 주소서.
더럽고 추한 그릇이 깨끗함을 입어서 성전에 기물이 되니 이 의의 은혜인가. 아멘 아멘. 세상을 따라 방황하다가 실패한 이 몸을 두 손 들고 주님 우러러 못자국을 만지오니 오 내 주님 나 죽도록 충성하게 하소서. 나무어 주님 들어야 기뻐하실까. 나무어 주께 들어서 이 은혜 갚으리요. 넘쳐나도록 축복하시고 사랑하신 주님께 순종하며 주님 것으로 나가게 싸우니 다시 날 내 이름도 부르소서. 주님 다시 오시는 날 한 번도 빠짐없이 여러분 이름을 불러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 한 말씀 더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왜 하나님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이 왜 강림하시느냐? 우리 출애굽기 20장 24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크게 읽읍시다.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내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할렐루야. 어? 여러분, 토단을 쌓는 것은 예배 처소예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곳에 하나님 영을 부어주시는데 왜 부어주시느냐? 복을 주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오늘 출애굽기 이 20장 24절 이 말씀대로 여러분 항상 예배를 통해서 성령을 체험하시길 바라고, 성령이 임함으로 여러분들이 반드시 복이 연결되는 거예요. 이어지는 것입니다. 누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유가 되는 것입니다. 절대로 우리는 헐벗고 가난하고 굶주리고 실패하고 절망하고 좌절하고 슬퍼하고 통곡하고 그렇게 살도록 하나님 안에서는 그런 자는 하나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뜻대로 살면 하나님께서요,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고 꾸줄전정 꾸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복에 복을 주시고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시는 이 약속을 하나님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 사도행전 4장 34절에 보면요, 성령이 막 임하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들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었더라 그랬습니다. 예? 여러분 나라도요, 성령이 충만하면 나라가 부유하게 됩니다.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값을 가지다가 사도들을 발펴두고 막 얼마든지 물퍼다 쓰도록 하나님이 부어주었어요. 성령이 충만한 교회는요, 그 교회가 막 받아 물퍼다 쓰도록 인적 자원, 물적 자원, 권세, 명예, 권세, 자사손손 축복, 나라가 그렇게 되고 또 가정도 그렇게 되고 개인도 그렇게 될 줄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복주고 복주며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시는 이 은혜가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오늘 이제 세 번째 날이죠. 우리 남은 시간까지 한 시간도 우리 놓치지 말고.